우리 지방도 천십팔 호선 용산교차로에서 삼룡초교앞 확- 도로 확포장 있지 않습니까?
예, 예.
이게 지연 사유가 왜 지연이 되고 있는지 좀 말씀을 해주시고 어떻게 지금 대처하고 있는지 좀 말씀을 좀 해주십시오.
지금 현재 그 지연된 사유는 밑에 지장물이 너무 많습니다. 가스, 가스 있고요.
이게 뭐 어떤 어떤 게 있습니까? 예, 수도, 통신.
그다음에 수도, 예, 통신, 예. 그리고 지금 현재 통신 측에 옮겨달라고 요청되어 있는 상태고요.
그 옛날에 그 농수로 그 농수로 박스 그것도 있는 거 아닙니까?
그것도 있습니다.
예.
예. 박스 옮기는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주민분들이 지나가다 보니까 야자매트는 좀 깔아놨더만요. 이게 너무 이 공사가 오래 지연이 되니까 도로가가 지금 <laughs> 잘못한 건 아니고 이게 워낙 지장물이 많아서 각 기관에다가 연락을 했는데 거기도 설계하고 예산 확보하고 시간이 많이 걸린다 이런 말씀은 제가 드렸거든요. 드리기는.
예.
그래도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는지 조금 알려주십시오. 그
알겠습니다. 그 저희들 한번 독촉하고 그다음에 수도는 어차피 우리 시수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해도 우리 시에 돈이 들 거고 상하수도과에서도 시에 돈이 들 거여서 우리가 하면서 상하수도 협의해서 지금 옮기고 있고요.
예,
농수로도 이제 저희들이 농지부서하고 그다음에 농촌공사하고 협의해가지고 저희들이 옮기는 걸로 해가지고 하고 있고 지금 가스공사에 가스가는 지금 손을 못 댑니다.
예,
그렇다고 지금 그 라인만 어떻게 옮길 수 있는 방법이라 해서 그리고 통신공사는 지금 옮기려 했는데 좀 시간이 좀 걸려서 우리가 직접 독촉도 하고 찾아가기도 했습니다. 최대한 좀 빨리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인도 부분에 저희들이 안전시설을 해놨는데 그쪽 안쪽으로 오토바이가 탄다 그럽니다.
예, 봤습니다.
그래가지고 거기서 돌이 튀고 한다. 앞에 그 주민 민원도 있었습니다.
예, 예.
돌이 튀어서 유리가 상한다. 그래서 이제 야자매트 깔고 그다음에 그 오토바이 못하게끔 방지봉을 볼라드로 시설을 하고 그랬거든요.
해놨, 해놓, 해놓으셨더만요, 보니까.
그분들한테도 양해를 구했습니다만 저희들 최대한 빨리 하겠습니다 하고 이 오른쪽에 왼쪽에도 먼저 되는 쪽은 또 포장 먼저 해가지고 확보하고 그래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 그렇게 해서 지금 상황에서 걸어 다닐 수가 없잖아요. 그 구간은 솔직히 그냥 그쪽 주민들은 우리 도로가에서 일을 안 하고 있는 걸로 생각을 오해를 하시길래 절대 아니라고 일단 설명을 드렸습니다.
예.
김두호 후보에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